오늘은 나의 체중을 사용하는 방법, 체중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체중 이동은 그냥 오른쪽, 왼쪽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선수들은 구분을 짓지 않고 체중을 굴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골프는 운동이잖아요. 내 몸으로 힘을 발생시켜야 하는 운동이에요. 자, 그러면 자전거 페달을 계속 밟듯이, 아니면 달리기 선수가 계속 달리듯이 체중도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발바닥에서 체중이 계속 돌아다녀야지 팔에 힘이 빠지고 클럽이 휘둘러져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체중을 자꾸 오른발, 왼발 이렇게만 실으려고 하시니까 스피드가 안 나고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오른발, 왼발이 아니고 체중을 발바닥에서 굴려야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제 발바닥을 한번 보시면 체중을 이렇게 계속 굴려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회전을 하려고 안 해도 계속 체중이 굴르고 있으니까 몸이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체중을 굴려야지 힘이 계속 발생이 되고 속도가 생기고 하체로 브레이크도 걸 수 있고, 그래서 앞뒤, 아래, 위의 힘을 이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서 있어서 앞뒤로만 이용이 되지만 숙이면 앞뒤에서 아래, 위, 아래, 위, 앞뒤, 아래, 위 이런 힘이 생겨요. 오른쪽, 왼쪽이 아니고 체중을 굴리셔야지 이 팔도 자연스럽게 흔들리고 반대 힘으로 인해서 클럽 헤드에 힘이 생기고 스피드가 생겨요. 많은 분들이 헤드 끝에 힘이 실리지 않는 이유가 헤드랑 같이 다니시니까. 선수들은 보통 같이 다니지 않아요. 백스윙 때 오른발에, 제가 트리거라고 자주 말씀을 드리잖아요. 보통 오른발에 앞에 체중을 실어 놓은 채로 백스윙이 되면서 체중을 굴려서 왼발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백스윙 때 축이 오른쪽이 아니라 스윙 시작 전에 축이 오른다리여야지 왼발로 자연스럽게 체중을 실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른발에서 시작을 해서 왼발로 실으면서 가야지 자연스럽게 체중을 굴리면서 반대 힘을 쓰면서 체중을 잘 쓸 수가 있고, 하체의 축이 딱 잡혀가지고 회전이 되고 헤드 끝에 힘이 실리는데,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하면서 이 클럽을 따라다니시잖아요.
오른쪽으로 따라갔다가 이제 왼쪽으로 휘둘러야 되니까 왼쪽으로 따라갔다가 보세요. 자, 제가 채랑 체중을 같이 다녀볼게요. 진짜 빨리 다녀도 이렇게 돼요. 하지만 체중하고 클럽하고 방향을 엇갈리게 하면 굉장히 빨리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손목에 힘도 빠진 채로 움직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스윙 시작 전에는 보통 오른발 앞에서 시작이 돼요. 오른발 앞에 체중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체중이 실렸다를 이제 선수들끼리는 걸렸다고도 표현을 하거든요. 무슨 뜻이냐면 이 발이 그냥 땅에 딱 걸려요. 움직이지 않게끔 땅에 딱 걸린단 말이에요. 그걸 이제 체중이 걸렸다고 표현을 하는데, 보통 이 체중이 오른발 앞쪽에 걸린 상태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전체적으로 걸렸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지만 약간 오른발 앞에 체중이 걸린 상태에서 백스윙이 시작이 돼요. 그러면서 다운스윙에서 피니시까지 트리거는 왼발에서 왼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전 영상에서. 자, 그 백스윙이 되면서 축을 왼다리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은 왼쪽으로 휘두르기 위한 준비 단계, 그러니까 왼쪽으로 힘을 싣는 단계예요. 보통은 다운스윙 때 힘을 실으려고 하시는데 그러면 이미 힘을 쓰기에는 늦은 거예요. 오른발에서 시작이 돼서 왼발로 자연스럽게 체중이 옮겨지면서 왼발에 체중이 딱 걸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지면에 땅에 딱 걸린 상태로 다운스윙이 시작이 돼야지 이 내 체중을 이용해서 클럽을 휘두르고 힘을 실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오른발 체중이 걸린 상태에서 오른발의 지면 반력을 이용해서 체중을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옮겨가게. 그러니까 오른쪽은 뒤로 위로 비켜줘야 돼요. 그래야지 체중이 자연스럽게 왼발로 쭉 실려요. 그래서 백스윙 단계에서 체중을 왼발로 쭉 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체중을 힘이 10이라고 한다면 오른발에 10, 왼발에 10 이렇게 쓰신단 말이에요. 체중을 갑자기 10을 만들지 마시고 오른발에서 왼발로 1, 2, 3, 4, 5, 6, 7, 8, 9, 10 딱 걸리고, 그 다음에 이 걸린 체중을 지면을 차는 힘, 그러니까 왼발로 지면을 차는 힘을 이용하셔가지고 채를 휘두르시는 거예요. 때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스윙이 되는 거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게 아니고 백스윙을 하면서 축을 왼발로 만드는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른발에 체중을 걸어 놓고 지면을 이용해서 이제 오른쪽은 약간 펴지는 느낌으로, 그리고 왼쪽은 낮아지는 느낌으로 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꾸는 작업이 백스윙이에요. 그 다음에 이 체중을 이용해서 쳐내는 게 다운스윙에서 피니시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힘보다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힘이 훨씬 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힘은 팔 힘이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힘은 하체 힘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체는 많은 분들이 힘을 간과하고 계시지만 내 몸을 다 받치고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팔로 물구나무를 서면은 이 몸을 받치고 있기가 굉장히 힘들죠. 근데 이 하체는 내 몸의 중심을 잡아주고 내 몸무게를 다 받치고 있는 게 하체잖아요. 발바닥이고. 그 힘을 이용하는 게 훨씬 세지, 팔 힘을 이용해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치는 힘은 하체가 올려주는 힘보다 절대로 셀 수가 없어요.
This is your power. Here, here. No power in your hands. If you think you've got power in your hands, you cannot even walk on your hands to the 50-meter mark here. So the power all comes from here and here. See? Watch. See? The hands automatic. The hands just swing, and you've got to learn to use that. If you look at karate, I went to Japan, this little man like this. This little man like this. 30 seconds, he kill you. Gozaimasu. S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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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 You finish. Incredible speed. But he gets, see? See? That's how it doesn't go. The hands.
그리고 골프는 스윙이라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치는 힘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스윙이니까 그네나 바이킹처럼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힘을 이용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체중을 오른발, 왼발이 아니라 굴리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굴리면서 내가 숙였을 때는 자연스럽게 위아래의 힘도 이용이 되니까 앞뒤를 이용해서 몸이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는 거고, 아래 위에 힘을 이용해서 그네처럼 채를 튕겨서 올려주고, 왼발이 지면을 밀어내면서 내려오고, 지면을 찰 때 또 다시 밑에서 위로 올려주는 힘으로 빠른 가속이 이루어지게 만드셔야 돼요. 그 체중을 굴리셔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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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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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게 아니에요. 오른발 1, 2, 3, 4, 5, 6, 7, 8, 9, 10 해서 딱 걸리면 지면을 밀어내면서 왼 다리를 피면서 다운스윙을 하시면 내 체중이 실려 있잖아요. 체중이 실려 있으니까 이 실려 있는 상태에서 내 체중을 쳐내기 위해서 한 번 더 약간의 다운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 다운을 일부러 힘을 줘서 만드시는 게 아니고 내 체중을 위로 올려주기 위해서 한 번 더 힘이 아래에서 위로 써져요. 그런 식으로 하체와 지면을 이용하셔야지, 자꾸 뭔가 힘은 여기다가 버티고 자꾸 이렇게 인위적으로 힘을 주지 마시고, 백스윙 오른발에 걸어놓고 이제 오른발은 힘이 빠지고 왼발 등 위에 기대지는 느낌으로 왼발의 축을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발 앞, 오른발 뒤, 자, 왼발 뒤, 왼발 앞, 오른발 앞, 오른발 뒤, 왼발 뒤, 왼발 앞, 이렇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가속을 주기 위해서는 브레이크가 필요하잖아요. 자, 그럼 브레이크는 이 굴리는 과정에서 탁 걸리게 힘을 써주고 빠질 때 하체가 딱 고정이 되잖아요. 그럼 그게 브레이크예요. 그래서 오른발에서 탁 브레이크가 걸리면 백스윙까지 쭉 올라가고, 왼발에서 이제 지면을 밀다가 지면을 탁 차면서 하체가 딱 서지게 되면 그게 브레이크로 걸려서 팔이 순간적으로 빨라져요. 그래서 이런 하체를 굴리다가 걸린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가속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